반갑습니다, 여러분. 자, 이번 강의에서는요, 히스토그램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앞서 배웠던 도수분포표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언급을 하자면요. 도수분포표는 말 그대로 표죠. 그쵸? 자, 그러면 이 도수분포표가 담고 있었던 정보는 크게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. 하나는 변량들에 대한 얘기, 즉 계급이 있었고요. 그 다음 이 해당 계급의 자료가 몇 개인지를 나타내는 도수가 있었죠. 그래서 계급과 도수를 표로 작성한 게 바로 도수분포표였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도수분포표를요, 똑같은 내용이지만 다르게 표현한 방법이 있습니다. 바로 그림으로 이 아이들을 다르게 우리가 나타내 줄 건데, 이 그림을 나타내는 그래프가 바로 우리가 지금 배우고자 하는 히스토그램인 겁니다. 그러니까 히스토그램은 도수분포표를 그림으로 바꿔놓은 그래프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이거 어떻게 우리가 이걸 그림으로 그릴 것이냐? 자, 두 가지 정보를 한 번에 나타내 줘야 된다는 사실, 이거 예전에 배웠던 좌표 평면하고 굉장히 비슷하지 않나요? 그래서 세로축과 가로축 두 개를 사용을 할 건데요. 보통 우리가 계급을 가로축으로 이렇게 나타내 주기로 하고요. 자, 색깔을 검은색으로 다시 이렇게 가로축을 이렇게 우리가 계급으로 사용하고, 그 다음에 세로축은 당연히 도수를 의미하는 축이 되겠죠. 자, 그래서 얘네들 계급이 여러 개가 있을 겁니다. 그래서 그 해당 계급을 여기 변량값을, 자, 뭐 여기는 20, 그 다음에 30, 뭐 40, 50 이런 식으로 찍어주고요. 그 다음에 요 해당 계급의 도수들을 여기다가 마찬가지로 찍어주면 됩니다. 그리고 나서 얘네들 그림을 마지막에 그리실 때는 이 직사각형으로 정리를 하는데요. 요 직사각형을 요렇게 높이는 도수가 되게끔, 그 다음에 요 가로의 길이는 해당 계급의 크기가 되게끔 요렇게 그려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럼 마저 조금 더 그려보면 뭐 요런 식으로 그림이 그려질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하나 더 그리자면 뭐 요렇게도 그릴 수 있겠네요. 그쵸? 자, 그럼 이렇게 우리가 이 표를 그림으로 바꿨을 때 이 도수분포표에서 첫 번째 계급의 크기를 우리는 이 계급의 양극값의 차이로서 계산을 했거든요. 그러면 이 히스토그램 그래프에서는 계급의 크기를 뭘 보고 알 수 있느냐? 아, 요 직사각형의 가로의 길이, 요 친구가 바로 계급의 크기가 되겠죠. 그쵸?
자, 그 다음에 두 번째, 도수는 우리가 그림에서 누굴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까? 오, 직사각형의 세로의 길이가 되겠네요. 그 다음 마지막, 자, 얘네들 도수분포표에서 계급의 개수가 있었습니다. 이 계급의 개수는 누구와 일치하겠습니까? 당연히 그렇죠. 이 막대기, 즉 직사각형의 개수하고 동일시 된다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. 직사각형의 개수. 자, 그래서 이 그림으로 나타내 줄 수 있다면 우리가 아무래도 표로 보는 것보다 훨씬 어떨까요? 이 상태를 한눈에 쉽게 알아볼 수가 있겠죠. 그래서 히스토그램이 가질 수 있는 가장 큰 장점은요, 이 자료 전체의 분포 상태를 굉장히 빠르게 한눈에 쉽게 알 수 있다. 파악이 쉽다. 요런 가장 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히스토그램을요, 선생님이 예시로 한번 작성해 보도록 해볼게요. 자, 선생님이 미리 이렇게 도수분포표를 작성을 해놨어요. 자, 이 도수분포표 좀 관찰을 해볼까요? 몸무게를 조사한 거다라는 걸 볼 수 있고요. 전체 30명을 조사했군. 그리고 몸무게는 40kg에서 80kg까지 계급의 크기를 10kg 단위로 조사했구나 라는 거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이거를 이제 우리가 히스토그램으로 나타낼 건데, 먼저 가로축이 의미하는 건 계급이니까 단위가 누가 됩니까? 당연히 킬로그램이 된다는 걸 볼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세로는 당연히 도수니까 여기선 사람을 조사했으니 이 명수가 세로축에 해당이 되겠네요. 자, 이렇게 가로축, 세로축에 해당하는 단위를 먼저 적어주고요. 그 다음에 이제는 계급을 조사해 봅시다. 이 변량은 40에서 시작해서 80으로 끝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 출발은 0이지만 우리가 나타낼 수 있는 계급은 40부터 시작이기 때문에 이렇게 40을 적어주고요. 그 다음에 50, 60, 70, 80까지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. 물론 요 앞에는 이제 0부터 10단위로 우리가 일정한 간격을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10, 20, 30도 적어줘야 되지만 굳이 거기는 우리가 필요로 하지 않는 구간이기 때문에 좀 생략한다는 의미로요. 요렇게 생략합니다 라는 기호를 써주기로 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세로는 도수를 나타내니까 전체 명수 가장 높은 게 12명입니다. 그쵸? 아, 그러면 얘네들은 5, 10, 15 요 정도만 표현해줘도 괜찮겠죠? 오케이. 자, 그러면 각각에 해당하는 계급에 대한 직사각형을 이제 그려주면 되겠네요. 첫 번째, 40 이상 50 미만은 도수가 5명입니다. 그러므로 요 5명의 높이가 딱 되게끔 이런 직사각형을 그려주면 되고요. 그 다음에 10명이 되게끔 그림을 그립니다. 그러면 10명은 자, 요렇게, 어이구, 다시. 자, 요렇게 그리면 되겠죠. 그쵸? 그 다음에 12명입니다. 그러면 뭐 요 정도쯤이라고 보고요. 그 다음에 3명이니까 5명보다 적은 요 정도가 되겠죠. 자, 지금은 선생님이 도수를요, 크게 5명 단위로 이렇게 눈금을 해놨기 때문에 지금 좀 요렇게 나눴는데, 실제로 여러분들에게 이제 이 히스토그램을 작성할 때는 이 해당되는 높이가 얼마의 도수를 가르치는지 좀 이렇게 표시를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여기가 12명, 그 다음에 여기 5명, 그 다음에 여기 10명, 그리고 마지막 이 친구 몇 명이었나요? 3명이었죠? 그래서 필요한 도수는 이렇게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이렇게 히스토그램이 완성이 됐습니다. 그러면 당연히 히스토그램을 딱 보면 가장 많은 몸무게를 차지하는 학생들은 어디 구간에 있다? 바로 60kg 이상 70kg 미만에 있다. 그리고 몇 명이다? 세로 높이 12명이다 라는 사실까지 알 수가 있죠. 자, 그 다음에 이 히스토그램을 공부하다 보면 여러 가지 문제집에서 많이 물어보는 것 중에 하나가 이걸 많이 물어보는데 뭐냐면, 이 직사각형들을 이 넓이를 다 더하면 얼마니? 혹은 이 넓이를 계산해봐라. 뭐 요런 질문들이 좀 종종 나타납니다. 그럼 이 넓이를 우리가 어떻게 구할 것이냐? 자, 직사각형 넓이. 자, 이거는 그냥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거랑 똑같아요. 무슨 얘기냐? 직사각형 넓이는 당연히 가로 곱하기 세로잖아요. 그쵸? 자, 그럼 가로가 의미하는 건 뭐예요? 얘네들 직사각형의 가로는 계급의 크기입니다. 그래서 이 가로 곱하기 세로 똑같은 방법으로 계급의 크기에다가 곱하기 세로는 뭡니까? 아, 당연히 도수죠. 그쵸? 이렇게 도수를 곱해주면 이 직사각형의 넓이가 된다라고 약속을 했어요. 그러면 만약에 요 지금 자료에서 이 모든 직사각형의 넓이, 자, 이 친구 좀 이쁘게 다시 칠해볼까요? 이 친구, 그 다음에 자, 이 친구, 그 다음에 요 친구, 마지막 직사각형까지. 자, 이거 넓이 다 더해봐 라고 하면 당연히 직사각형 4개를 다 계산한 다음에 더해줘도 괜찮을 거예요. 하지만 자, 한 가지 특징을 이용합시다. 이 직사각형 세로는 다 다를 수 있지만 가로, 즉 계급의 크기는 항상 일정하잖아요. 그러면 얘네들을 일자로 높게 쌓아 올렸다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. 그럼 이 높이가 뭐가 해당이 될까요, 여러분? 당연히 도수의 총합이 될 겁니다. 그쵸? 그래서 이 직사각형 넓이의 총합을 구할 때는요, 얘네들 여기 도수를 누구로만 바꿔주면 됩니까? 총 도수로만 바꿔주시게 되면 얘네들 총 직사각형의 넓이의 합을 구할 수가 있다. 요렇게까지도 정리해 볼 수가 있겠죠. 자, 이렇게 해서 히스토그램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공부해 봤고요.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이 그림을 좀 그려보면서 어떻게 작성이 되는지 그리고 뭘 나타내는지 꼭 한번 눈으로, 손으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